인상주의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합성사진, 그 다음에 자연주의 사진, 그 다음에 이제 인상주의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회화주의 사진의 그 종착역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지난 시간에 이제 끝부분에 그 에머슨을 추종하던 자연주의 사진의 대표적인 피터 헨리 에머슨을 추종하던 일군의 사진가들이 에머슨은 뒷배경은 사람이 보는 시각처럼 약간 흐릿하게 해야 된다. 전체가 그 소프트하게 표현하는 건 팬 포커스, 전체가 선명하게 찍는 것과 같은 아주 잘못된 사진이다 라고 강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조지 데이비스를 필두로 하는 이런 새로운 사진가들이 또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 우리가 사진사에서 인상주의 사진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상주의 사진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상파들의 화풍을 응용했다라는 얘기죠. 이 사람 인상파 화가들이 점묘화를 사용을 해서 점으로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으로 조립자, 입자가 크고 거친 걸 조립자라고 그랬고, 기억이 나시는지 몰라도 감도가 높을수록 입자가 크고 거칠어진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립자를 이용해서 점묘화 같은 그런 분위기를 묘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소프트 포커스를 사용해서 대상의 현실적인 디테일이 아닌 이미지, 느낌, 감성만 표현하는 이런 형태의 인상주의 화풍을 묘사했다라고 그래서 이 조지 데이비스를 필두로 하는 사진가들을 우리는 인상주의 사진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갈래가 어디서 나왔어요? 피터 헨리 에머슨을 추종하던 사람들에 의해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에머슨이 주장했던 거하고는 영 반대로 간 거죠. 그러니까 뭐 악성 바이러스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잘못된 길로 점점 점점 그림과 비슷한 분위기로 자꾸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부분에 얘기한 오스카 구스타프 레인란더나 헨리 피치 로빈슨이 만든 합성사진하고 그 다음에 인상주의 사진하고 자연주의 사진, 세 가지는 공통점은 뭡니까? 사진을 아름답게 표현하자는 거예요. 목적은, 최종 목적은 사진을 아름답게 이쁘게 표현해야 그게 사진의 예술이다 라고 주장한 거고, 그런 방법론들이 다 어디서 잘 출발한 거라고요? 그림을 모체로 해서 출발을 하게 된 거고, 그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진이 예술이다 아니다라는 논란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으로 찾아낸 게 그런 방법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방법론은 틀립니다. 어떤 식으로 지향하느냐는 틀리지만 목적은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사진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합성을 위주로 한 사진이 있고, 그냥 현실을 찍되 아름답게 묘사하는 사진이 있고, 두 가지로 나눠서 이게 처음엔 두 개가 뭐 서로 아웅다웅 네가 좋다 내가 나쁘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서로 아웅다웅 하다가 그게 이제 하나로 뭉쳐집니다. 그래서 하나로 뭉쳐져서 만들어지는 게 살롱 포토라는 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살롱 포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싸롱 사진이죠, 우리가. 그래서 이 싸롱 사진이라는 게 뭐냐면 당시에 그 부르주아 쪽, 그다음에 예술하는 그림하는 사람들은 어느 공간에서 전시를 할 때 요즘으로 얘기하면 디너 파티 같이 한 거예요. 밥도 먹으면서 이 사진, 예술품을 감상하는 이런 느낌, 그런 공간들을 많이 해서 그런 걸 싸롱이라고 그랬답니다. 그런 걸 싸롱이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이 그림도 그걸 모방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전시를 하고 뭐 이제 보여줬다는 얘기. 그래서 그런 걸 좀 어떤 면에서 약간 비꼬는 듯한 얘기죠. 싸롱 사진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싸롱 사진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합성 사진 플러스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사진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물이 싸롱 포토고, 그래서 현대에 와서 우리는 이걸 회화주의 사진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이제 현대에 들어와서 많은 사진가들이 엄청난 그 욕을 합니다. 문제가 엄청난 악성 전염병이다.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될 문제들이다. 왜냐하면 사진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을 한 방에 무너뜨려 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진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 자체를 전혀 무시해버린 거예요. 과학적인 기계적인 기록성, 묘사 능력, 이거는 절대 가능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는 거는 사진이 예술이 될 수 없다라는 거고, 최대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쁘고 아름답게 묘사하는 사진이 진정한 예술이다. 근데 이게 문제가 이게 전 세계로 급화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전 세계로 급화가 돼가지고 그 사진 바닥이 전부 다 싸롱화 돼버렸어요. 싸롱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눈에는, 제가 이렇게 미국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느 민족 어느 인종이든 간에 그 아름다움을 보고 느끼는 감정은 같은 것 같아요. 뭐 미인에 대한 기준도 틀리고 뭐 멋에 대한 기준도 다 틀립니다. 다 틀린데 아름다움에 대한 감동은 똑같다라는 걸 느꼈어요. 특히 자연 풍경을 보고. 그래서 그런 걸 보고 감탄하고 뭐 탐복하고 하는 경우들을 뭐 인종 불문 다 봤는데, 이 싸롱 사진이 그런 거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켜 줬던 것 같아요. 이쁘게 보는 거, 아름답게 찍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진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아 맞아, 이렇게 가야 이게 진짜 예술이구나, 이게 진짜 사진의 예술이 될 수 있는 거구나라는 거로 착각하게 만드는데, 세상에 모든 사진 세계에 이 사진이 급화되면서 전체 사진을 막 점령해 버리는 거죠. 거기서 이제 뜨문뜨문 나온 게 우리가 배웠던 뭐 F64, 에드워드 웨스턴, 엔젤 아담스처럼 기계적인 기록성을 강조하고 펜 포커스로 사진만이 가지는 기록성을 만들어내자 뭐 이런 그룹들. 그 다음에 알버트 랭버트 파츠처럼 뭐 신즉물주의, 렌즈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기계적인 기록성을 극대화시켰을 때 사진만이 갈 수 있는 독자적인 예술 분야로 거듭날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그냥 혁명군들이 나타나지만 이 사람들이 사진 시장을 쓸었던 건 아니에요. 그냥 여기저기서 소수의 의견으로 등장한 거지 실질적인 사진은 얘네들이 대세를 이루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대세를. 근데 이런 분위기가 또 다른 나라는 몰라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런 분위기가 대세라는 거예요. 대세. 그래서 그 사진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그냥 아무 의식이나 목적도 없이 그냥 대상의 아름다움만 추구하고 쫓아가는 듯한 현상들의 작업들이 지금도 사진 발명 180여 년이 지나고 얘네들이 이거 갖고 싸움했던 19세기 후반의 일들이 21세기 지금 현재도 우리나라에서는 벌어지고 있다라는 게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사진적인 현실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자체가 사진이 아니라는 건 아닙니다. 제 얘기는 사진이 아니고 아니라는 게 아니라 사진의 일부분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사진의 일부분이지만 사진이 가지고 있는 사진만의 특성을 거의 무시한 거라는 건 확실한 거죠. 예? 그렇죠? 그걸 무시했더라도 사진의 한 분야로 인정을 해줄 수는 있지만 이게 사진의 전부는 아니라는 얘기죠. 100이라고 그러면 1에 해당되는 아주 작은 부분인데 많은 분들이 이게 사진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문제고, 우리나라에 요즘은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지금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파워가 있었던 게 동아일보에서 주최하던 싸롱사진전이 있었거든요. 1년에 한 번씩인가 하는 싸롱사진전이 있었어요. 지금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거 여기 사진 보면 진짜 아주 극단의 아름다움을 묘사한 사진이 상당히 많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제가 몇 년 전인가 한번 봤더니 거기에도 뭐 스트레이트한 사진들도 등장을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과거에 비해서 많이 힘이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요즘은. 근데 아직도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은 사진 파트에서 행해지고 있고, 특히 포토샵이라는 그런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이 일반화되면서 이런 형태의 작업들이 더 극성을 부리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이다라는 걸 인식을 하셔야 되는데, 아무튼 이런 회화주의, 회화를 표방하는 이런 형태의 작업들이 그 사진이 예술이 되기 위한 몸부림에서 나온 잘못된 방향이다라는 거는 확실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거는 우리는 회화적인 사진을 싸롱사진, 그러니까 합성사진이든 그림 같은 사진이든 이거 pictorial photography라 pictorialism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아름다움만 추구하는 이런 형태의 사진들, 이걸 우리는 더 통틀어서 싸롱사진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런 형태의 사진들. 그래서 우리나라가 유난히 이게 더 강했던 이유는 우리나라의 사진이 들어온 시기가 싸롱사진이 아주 가장 절정기에 있었던 그 시절에 들어왔거든요. 그 시절에 들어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커졌던 거고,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아직까지도 주류라고 하는 사람들은 무시해버리는 한국사진작가협회 같은 경우가 이런 싸롱사진의 그 대표적인 그 산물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게 지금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알아본 회화주의 사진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